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 신나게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은 추수감사절 휴장이었습니다. 트럼프는 그 홍콩 인권 민주주의법 서명을 하고 음, 신나게 Thanksgiving Day 뭐 휴가 즐기고 있겠죠. 아래에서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중공은 열받아서 뚜껑이 아마 날아간 것 같습니다. 예, 욕질에 보복 협박질에 막 생난리질입니다. 홍콩은 Thanksgiving 랠리, 즉 홍콩 인권법 그 서명을 감사하는 그런 시위를 벌였다는 겁니다. <laughs> 재밌습니다. 어제 아시아 주식시장, 유럽 주식시장 모조리 하락을 했습니다. 미국 선물시장은 다우 한 백 포인트 근방까지 하락을 하다가 낙폭을 사십사 포인트까지 줄였습니다. 달러 지수는 구십팔 점 삼으로 올랐고 원달러 천백칠십팔로 올랐고요. 원엔도 십 점 칠육으로 올랐고 위안 달러도 칠 점 영삼으로 올랐습니다. 지금 긴장 지수가 좀 올라간 것 같죠. 네. 유가는 등락을 반복하다가 지금은 소폭 올라서 더블유티아이 오십팔 불, 브렌트 육십삼 불 선입니다. 데이터 정리합니다. 한국 십이월 제조업 경기 실사지수 칠십사로 이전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게 기준이 백인데요. 그래프 한번 보시면은 최소한 삼 년 이상 기준 밑에서 지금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예. 팔십을 넘은 적도 별로 없습니다. 예. 일본 시월 소매 판매 전년비 칠 점 일 퍼센트 감소했고요. 스위스 삼 분기 지디피 전년비 일 점 일 퍼센트 성장이고요. 영국 십일월 주택가격지수 전년비 영 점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예상보다 크게 오른 겁니다. 이탈리아 시월 생산자 물가지수 전년비 삼 퍼센트 감소했고요. 유로존 십일월 산업전망지수 마이너스 구 점 이입니다. 그래프 한번 보시면요. 금년 들어 마이너스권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계속 꼬라박고 있습니다. 쟁점 정리합니다. 중공 애들은 그 홍콩 인권법 서명을 빌미로 미국에 완전히 욕질해대고 보복한다고 지금 협박질 이렇게 엄청 아가리만 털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미국 반응은 잠잠한, 잠잠한 것 같습니다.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 Thanksgiving Day 휴가 신나게 즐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공이 아가리 털든 말든 미국은 분명히 자기 갈 길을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인권법 서명으로 미중 무역 협상 딜이 뭐 물 건너 갔다거나 뭐 악재라거나 이런 류의 보도가 많은데, 어제 그 제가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공은 보복 수단 없을 것으로 보고요. 미중 무역 협상에도 결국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시월 하순부터 이 phase one deal 안 될 가능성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deal이 안 된다면 이것은 인권법 서명한 것이 원인이 아니라 중공이 원래부터 트럼프가 원하는 deal을 어, 할 마음이 없었다는 것, 음? 그것 때문에 안 된 거다. 그건 저는 그렇게 예, 보고 있습니다. 이전에 여러 번 영상에서 계속 분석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프가니스탄을 Thanksgiving Day 깜짝 방문해서 미군들 그 서빙하는 사진입니다. <laughs> 네. 네. 여기서 탈레반, 탈레반하고 그, 음, peace talks, 평화협상 재개하기로 했다는 발표를 합니다. 탈레반은 아이에스나 헤즈볼라 등과는 다릅니다. 원래 탈레반하고 미국은 사이가 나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 탈레반과의 peace talks가 잘 되기를 어, 저는 응원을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clears throat> 중공이 비록 겉으로는 항의를 하고 있지만 무역 협상은 그러니까 타결되기를 바란다, 이런 시그널을 계속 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즉 무역 협상 영향이 없다는 것이죠. 이런 결론은 그러니까 제가 어제 분석한 영상의 내용하고 뭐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도 <laughs> 네, 월스트리트 저널 이 기자가 제가 올린 영상 보고 힌트를 얻었을 수도 있겠다 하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시진핑 is dying to make a deal. 음, 시진핑은 deal을 하고 싶어 죽을 지경이라는 거죠. 예? 그런데도 시진핑은 한편 윈윈 해야 한다. give and take 해야 한다. 뭐 상호 존중, 평등 이 원칙을 지켜야 한다. 그래야지 deal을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트럼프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중공의 눈물의 씨앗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중공은 앞으로 피눈물을 흘릴 걸로 봅니다. 그런데 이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는 트럼프도 재선에 성공하기 위해서 deal을 강하게 원한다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요것은 저는 의견이 다릅니다. deal이 되든 말든 트럼프 재선에 영향이 없을 것으로 어, 저는 보고 있고요. 즉, 그러니까 deal이 되든 말든 트럼프 재선에 영향이 없는 그런 방향으로 선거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할 능력이 트럼프도 갖고 있고 그 참모들도 갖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deal이 되면 deal이 됐다고 활용하고요. deal이 안 되면 미국을 위하여 good deal이 아니면 deal하지 않는다는 점을 활용하면 됩니다. 민주당은 deal이 되면은 무능한 그런 bad deal이라고 공격을 할 거고, deal이 안 되면 이 년 이상 삼 년째, 내년이면 삼 년 되는 거 아닙니까? 무역전쟁. 그래서 삼 년째 이 deal도 못하고 있는 그런 무능한 트럼프라고 공격을 할 텐데, 민주당의 어떤 공격도 결국 민주당의 무덤이 될 것으로 봅니다.
한국에서도 그 며칠 전에 돈 받고 가짜 후기를 사이트에 올린 거, 이거 적발되었다는 뉴스가 뜨는 거를 제가 자막으로 슬쩍 지나가면서 봤습니다. 미국에서도 그 Thanksgiving Day 이 쇼핑 시즌에 페이크 리뷰가 급증을 하는 모양입니다. 예. 사진 보시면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란 시위 사태가 매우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란이 밝힌 숫자만, 시위대 숫자만 이십만 명 규모랍니다. 통제사회에서 엄청난 숫자입니다. 지금 인터넷 완전 차단되어 있죠, 아마. 예. 원래 이란은 친미 왕정 국가였습니다. 그 팔레비 왕정 때, 그때가 아마 천구백칠십구 년인지 가물가물합니다. 제가 학부 시절에 기사 본 기억이 아주 흐릿합니다. 호메이니라는 사람이 이슬람 혁명을 일으켰고요. 그 이후에 골수 반미 국가가 되었고요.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거의 사십 년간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이란 경제는 망가졌겠죠. 완전 망가졌습니다, 저거. 이란의 한 세대가 세상과 단절되었고 경제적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 유가, 그 기름, 그렇게 이란 땅 밑에 차고 넘치는 그 기름의 혜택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그 기름 장래에 누가 누릴지 아무도 모르죠. 우리가 누릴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예. 종교 독재 체제에서 자유와 인권이 말살된 것도 당연할 겁니다. 이렇게 경제 제재는 무서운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란이 달리 생각하고 달리 행동하지 않는다면 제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예. 음? 앞으로 수십 년 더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왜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국 이란 시민들의 자유의지로 새로운 체제를 선택해야 달리 생각하고 달리 행동하는 출발선이 되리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의 이 이란 그 시위 사태가 새로운 혁명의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 오늘 한국 금통이 열리고 금리 결정을 할 예정입니다. 뭐 동결 예상이 압도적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저는 한국 금리 결정 이거 관심이 없습니다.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 매우 중요한 변수이기 때문에 제가 거의 매일 그 저는 체크를 합니다. 네. 근데 한국 금리 결정에는 거의 관심이 없습니다. 만에 하나 금리를 올려버린다면 이거는 일시적인 쇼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금리 올릴 가능성은 거의 없고요. 동결은 뉴스거리도 아니라고 보고요. 내린다고 해봤자 저는 별거 아니라고 봅니다. 이번에는 금리를 동결한다 해도 내년 상반기에 추가로 인하할 기대 심리 지금 여전하죠. 아마 한 상반기 내에 한 번 더 인하하리라고 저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경우 금리를 인하하면 좋은 일이 생깁니까?
망가지는 한국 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까? 저는 no라고 봅니다. 예, no. 그래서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다른 조건이 동일할 때 금리 인하하면은 금융업종, 즉 은행, 증권, 보험 이런 금융업종에는 악재입니다. 돈을 굴리는 것을 본질로 하는 이런 금융업종은 금리 인하는 예대차 감소를 가져와서 수익성 악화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그 금융업종의 부정적 효과를 상쇄하기 위해서 비금융업종, 특히 제조업의 경기가 살아나야 하는데, 즉 제조업 분야 투자가 늘어나야 하는데 지금 투자 안 하는 것이 금리가 높아서입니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금리 인하는 넓게 봐서 금융 완화 정책의 일종입니다. 직접적으로 돈을 풀기보다는 금리 인하라는 이런 우회로를 택해서 결국 기업의 자금 공급 늘려주겠다는 것인데, 이런다고 투자가 늘지 않을 것으로 보기 때문에 금리 인하해봤자 한국 경제에 별로 도움이 될 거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 없습니다. 만일 금리 인하 빌미로 주가가 일시 오른다면 숏 포지션 늘릴 절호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숫자 논리 늘리자는 이런 미친 똥개 같은 년들, 미친 똥개 같은 놈들, 미친 개는 몽둥이가 답이니까 모조리 몽둥이로 맞아 뒤지는 꼬라지 구경하면 아주 신나겠습니다. 미국 하원이 숫자가 사백삼십오 명입니다. 이 숫자는 천구백십삼 년 이후 변화가 없습니다. 상원은 백 명이고요. 합계 오백삼십오 명입니다. 천구백십삼 년 이후에 미국 사회 얼마나 급변을 했습니까? 얼마나 더 복잡해졌습니까? 그래도 하원 의원 숫자는 그대로입니다. 미국 의원들이 한국 의원들보다 일거리가 적습니까? 일 적게 합니까? 아니죠. 훨씬 더 많은 일을 훨씬 더 잘하고 있을 겁니다. 미국 인구는 삼억 삼천만 명. 이거를 오백삼십오로 나누어 보면은 인구 육십만 명당 미국 의원 한 명입니다. 이것을 한국 인구 대략 오천만 명을 육십만 명으로 나누면은 팔십사 명쯤 나오네요. 팔십삼 점 소수점 이하니까 팔십사 명. 그래서 한국은 의원 숫자 백 명도 많다고 주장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도 의원 수 늘리자는 이 똥개 새끼들, 미친 똥개 새끼들이고 세금으로 편안하게 똥이나 싸도록 내버려 둬야겠습니까?
의원수 줄이고 비례대표 없애야 합니다. 의원은 주권자인 국민이 보통, 평등, 직접, 비밀 선거로 선출하는 것이 헌법 정신입니다. 비례대표라는 것은 헌법 정신에 어긋난다고 봅니다. 위헌이라고 봅니다. 예. 예? 헌법재판소가 그거를 어, 합헌이라고 판단을 해도 주권자는 헌법재판소의 그 헌법재판소의 그 판단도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주권자입니다. 그래서 저는 비례대표는 위헌이라고 판단한다는 겁니다. 예. 국민이 침묵하지 말고 깨어서 줄이자, 없애자 이렇게 요구하면은 의원 숫자 줄이고 비례대표 없앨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거 아니고요. 아주 쉽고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깨어서 주장하면 됩니다. <laughs> 오늘도 그 십일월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세월 참 빠른 것 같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암기하고 있는 그런 시귀 하나 공유하려고 합니다. 소년 일 호 학난성, 일촌 광음 불가경, 미각지당 춘초몽, 계전 오엽 기추성. 예? 무슨 뜻일까요? 예? 해석은 시대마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십 대 때 해석은 시험용 해석이죠. 이십 대 해석이 다르고 삼십 대 해석이 다르고, 그래서 나이별로 해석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인생이 세상의 이치를 깨닫기는 어려우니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해서는 안 된다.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